에헴, 안녕하세요, 보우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당신을 좋아하는 남학생은 얼마나 있고 무슨 형일까? 라는 주제로 이, 이거를 가져, 이거를 가져오게 되었는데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렇게 기다란 종이, 쪽지를 만들 때 쓰는 이 기다란 종이 한 개와 이런 볼펜 한 개, 이 볼펜은 쓰는 용도로 사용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긴 거예요. 요런 빗처럼 긴 거나 아니면은 요런 거를 그리, 요런 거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귀찮기 때문에 원래 연필로 하는 거지만 저는 그냥 요 기다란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연필로 하라고 했으면 연필로 해야죠. 여기 연필을 준비합니다. 그 다음에 사인펜을 여러 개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테이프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저는 테이프가 있을라나, 잠깐만요. 저는 테이프가 찾아봤더니 없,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 없으면은 안 되는 거긴 하지만 그냥, 그냥 귀찮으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이 볼펜으로 준비한 종이 중앙에 하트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때 위치는 자기 맘대로 정해도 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요 중앙에 적으면 되겠죠? 예를 들면 요렇게, 요렇게 열 개를 하라고 했습니다. 요렇게 하고 오겠습니다. 대충 내 맘대로 한 요렇게 했는데 어떻게 잘 됐나 모르겠네요. 하하하. 다 보여야 되는데. 됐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종이가 바깥으로 나오도록, 엄마! 그러니까 원래 책으로는 이해하기 쉬운데 이렇게 보면 되게 쉽네요. 이런 식으로 감싸줍니다. 이때 하트가 전부 보여야 되는 게 약간 관건이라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감싸주십니다. 이런 식으로요. 끝에 테이프를 하라고 하지만 저희는 테이프가, 전 테이프가 없기 때문에, 엄마 이거 테이프가 없으면 풀리네. 어, 테이프로 붙여야 되겠죠? 테이프로 붙이고 있습니다. 으차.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런 다음에 눈을 감고 일단 어, 여기 색이 정해져 있네요. 빨강, 파랑, 노랑, 주황, 보라색 사인펜이란데 보라색이 여기 있네요. 보랑, 주황, 빨강, 주황, 다음에 노랑, 노랑, 보라. 맞죠? 다 준비했죠? 아니다. 파랑이 없기 때문에, 아닌데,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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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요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섞은 다음에 눈을 감고, 눈을 감고 하나를 고르면 됩니다. 눈을 감고 한 개를 골라. 전 지금 눈을 감고 있어요. 이거. 어머, 파란색이 뽑혔네요. 그러면은 파란색을 이렇게 뚜껑을 딱 열고, 어, 이거 왜 이렇게 뭉툭하냐? 딱 여시고 아무데나 그냥 줄을 이렇게 딱 그어주세요. 이게 휘어도 괜찮으니까요. 이렇게 첫째 시작을 여기 이쯤으로 하시면은, 엄마야, 시작을 여기로 하시면은 끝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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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셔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을 빼고 다시 이렇게 해서 눈을 감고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란색이 걸렸네요. 이 끝에 잘 맞춰서 조금 휘어도 괜찮은데요. 직선 방향으로 쭉 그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얘도 빼고 세 개 남았네. 요거. 어머, 빨간색이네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두 개 남았죠? 그냥 이렇게 하다가 하나 딱 고르면은 주황색이 걸리네요. 어머, 사 분 동안 찍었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일직선 방향으로 하면 되는데 전 약간 삐뚤어졌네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테이프를 뜯어주시면 됩니다. 저는요, <laughs> 안 틀어져서 어쩔 수 없이 반을 자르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요, 사인펜이 이렇게 스쳐 지나간 게 있잖아요. 이런 하트들. 아주 조금이라도 닿, 아주 요만, 요 일, 이 밀리미터라도 닿았다면요, 그 하트를 이 볼펜으로, 엄마야? 색칠해주세요. 뭐야, 이거 안 나와. 이런 식으로. 하나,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다섯 개네요. 자, 이렇게 다섯 개가 되면은 바로, 바로 다섯 명입니다. 다섯 명이 저를 좋아하는 남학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유난히 빨간색을 했는데 빨간색이 두 개 묻어 있어. 그러면은 어, 두 명은 뛰어난 예술 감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이 있는데 노란색이 제일 많이 묻은 하트에 제일 많이 묻었어. 그러면은 짓궂은 괴짜입니다. 당신에게 호의를 품고 있는 남학생은 약간 엉뚱한 괴짜라고 불리는 편이고, 빨간색은 자기중앙이 강한 개성적인 형이라고 합니다. 파랑! 파란색은 그냥 무표정 무뚝뚝하다고 합니다. 진지한 형이라고 하지요.
저는 뭐 다 똑같기 때문에 네, 잠깐만요. 그 다음에 보라 같은 거는 수줍어하는 호인형입니다. 당신을 좋아하는 그 수줍어하는 성격, 혼자서 책을 읽거나 조그만 소리로 말하는 편 그런 겁니다. 그는 언제나 당신을 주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황색은 운동을 잘하는 스포츠맨이라고 합니다. 그 남학생은 유난히 운동감각이 뛰어난다고 합니다. 목소리도 단단하지만 당신에게는 유난히 약한 그런 사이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으십니다. 전애들이 좀 크네요. 네, 이런 식으로 오늘의 말씀은 끝나도록 하겠습니다.